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. 힘들 때 가장 생각나는 사람, 힘들 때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사람, 그 사람이 당신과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. 그로 인해 희망이 생기기도, 그로 인해 위로가 되기도 하는 사람이 가족일 수도 친구일 수도 또 연인일 수도 있는 것이지요. 저는 기쁠 때 생각나는 사람보다 힘들 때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 더 가까운 사람이라 생각합니다. 물론 그 사람이 동일 인물일 수도 있겠지만요. 그렇게 지쳐서 다시 시작할 용기조차 못 낼 만큼 체력이 바닥나 있을 때 누군가 옆에서 아무 말 없이 함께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유 없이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읽어드릴 글은 양운모님의 우리 서로 마음이 지쳐있을 때 라는 글입니다. 함께하고픈 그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. 우리 서로 마음이 지쳐있을 때 서로 마음 든든한 사람이 되고 때때로 힘겨운 인생의 무게로 하여 속마음마저 답답할 때 우리 서로 위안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누군가 사랑에는 조건이 따른다지만 우리의 바람은 지극히 작은 것이게 하고 그리하여 더 주고 덜 받음에 섭섭해 말며 문득 스치고 지나는 먼 회상 속에서도 우리 서로 기억마다 반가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쩌면 고단한 인생길, 먼 길을 가다 어느 날 불현듯 지쳐 쓰러질 것만 같은 시기에 우리 서로 마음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견디기엔 한 슬픔이 너무 클 때 언제고 부르면 달려올 수 있는 자리에 오랜 약속으로 머물길 기다리며 더없이 간절한 그리움으로 눈 시리도록 바라보고픈 사람, 우리 서로 끝없이 기쁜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. 서로 기댈 수 있고 늘 반갑고 작은 것에도 감동이 되어주고 서로 끝없이 기쁜 사람이 되어주고 싶은 사람을 당신은 만나셨나요?
내가 먼저 다가가 기댈 울타리가 되어주고 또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 작은 감동이라도 자주 주고 싶고 또 늘 기쁨이 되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먼저 손 내밀고 행동하면 됩니다. 그럼 상대가 당신을 그렇게 마음이 지쳐있는 순간마저도 떠올릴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렇게 누군가와 마음을 터놓을 수 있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힘들고 지친 당신께 제가 읽어드린 이 글이 마음 지쳤을 때 기대고픈 친구처럼 다가갈 수 있길 바라봅니다. 그리고 다시 힘내실 수 있길 바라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